오늘 말씀 로마서 6장 1절부터 10절까지 보겠습니다. 로마서 6장 1절부터 10절까지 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에 거하겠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가 어찌 그 가운데 더 살리요? 무릇 그리스도 예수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도 되리라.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이는 죽은 자가 죄에서 벗어나 의롭다 하심을 얻었음이라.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그와 함께 살 줄을 믿노니, 이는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음에 다시 죽지 아니하시고 사망이 다시 그를 주장하지 못할 줄을 앎이로라. 그가 죽으심은 죄에 대하여 단번에 죽으심이요 그가 살아계심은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계심이니. 아멘. 오늘 말씀은 죽으면 삽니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나누겠습니다. 죽으면 삽니다. 종자를 심어서 거기 싹이 나려면 그 종자가 죽어야 되죠. 그리고 산에 가면 상솔나무가 있는데 그 강하고 단단한 그 나무에서 열매가 맺혀서 떨어지는 그 상솔, 그 큰 아름드리 큰 나무들이 사실은 그 작은 열매 도토리 그 하나에서 시작되잖아요. 그리고 그 나무는 여전히 여전히 그 죽은 도토리를 무덤을 뚫고 일어나서 서 있습니다. 만약 그 도토리 나무가 그 도토리를 자기가 딛고 일어난, 자기가 도토리의 무덤에서 태어났는데 도토리를 부정한다면 그건 자기의 삶을 전혀 부정하게 되는 것이죠. 그 작은 도토리 하나에서 그 큰 나무가 세워지고 또 거기서 수많은 열매가 또 떨어지죠. 맺히고 떨어지는데 우리 부활의 생명이 바로 그렇습니다. 죽어야 사는 비밀이 사실 자연 이치에서 계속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6장에서 8장은 어떻게 하면 우리가 이제 의롭다함을 받았는데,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았는데 어떻게 하면 이제 의롭다함을 받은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뜻대로 거룩하게 살 수 있겠는가라는 문제를 이제 나누고 있습니다. 루터는 하나님의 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했냐면 두려워 생각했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제대로 살지 못한 자들을 향해서 혼을 내고 정죄하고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의로 판단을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로마서를 계속 보다가 그 로마서 1장 17절에 있는 이 하나님의 의가, 이 하나님의 의가 그 하나님의 공의를 강조하는, 믿음으로 살지 않았기 때문에 나를 정죄하기 위한 하나님의 의가 아니라 자기 자신이 그 하나님께 자기 아들을 내어주셔서 그 아들을 우리의 의로 삼아주시는 하나님의 의. 아, 예수님이 우리의 의가 되셨구나, 하나님의 의가 되셨구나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어요. 그러니까 성경이 로마서뿐만 아니라 성경 전체가 완전히 새롭게 열려버렸습니다. 이 비밀이 어디서 가능했습니까? 그분의 죽으심이 나의 죽음이 되고 그의 부활하심이 나의 부활이 되겠다고 하는 이 놀라운 하나님의 십자가의 지혜에서 나올 수 있는 비밀인 것이죠. 그러니까 죽어야만 산다라고 하는 이 비밀은 우리가 절대 놓쳐서 안 되는 아주 중요한 비밀입니다. 우리는 죽어야 살고 벗어야 입습니다. 가장 비참하게 죽지만 그러나 가장 멋진 생명을 살고 가장 수치스럽게 벌거벗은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 가장 영광스럽게 입혀주십니다. 그것이 로마서 이야기고, 그리고 오늘 우리가 로마서 6장에서 다시 그렇게 살아야 되는 우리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어떤 은혜를 주셨는지를 다시 새기고 또 그것에 대해서 오해할 수 있는 이 문제들을 다루어주고 있습니다.
로마서 5장에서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넘쳤다라고 하는 표현을 감탄사처럼 썼습니다. 그 표현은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가 놀랍다 그런 의미죠. 그런데 바울의 대적자들은 바울을 대적하는 특별히 그 유대인들, 율법주의자들, 교회 안에도 이미 들어와 있지만 여전히 예수 믿어야 되지만 율법도 지켜야지, 절기도 지켜야 되고 당연히 할례도 해야지, 끝까지 율법을 포기 못하는 그들은 죄가 더한 것이 은혜가 넘쳤다라고 하는 표현을 도저히 이해를 못하는 것이죠. 왜냐하면 율법을 따라 의롭게 되려고 애를 쓰고 살았고 여전히 율법을 포기를 못하기 때문에 율법으로 말미암아 의를 포기를 못하니까 그게 바울이 너무 미운 거죠. 죽이고 싶은 거죠. 그러나 바울이 그 문제에 부딪혔을 때 사도행전에 보면 사도행전에 이제 13장에서 바울이 이제 이 문제를 공식적으로 예루살렘 공회에 내놓고 베드로를 비롯한 모든 사도들이 이 문제에 대해서 결론을 내리잖아요. 이제는 필요 없다. 할례도 필요 없다. 이방인이나 유대인이나 동일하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받는다. 우리 조상들도 능히 매지 못했던 멍에를 왜 우리가 이방인들에게, 율법도 알지 못한 이방인들에게 메어가지고 고통을 주느냐. 그러면서 아예 끝을 맺어버려요. 그런데도 그 문제는 여전히 계속 남아있었어요. 여전히 이 진리, 이 복음의 영광의 진리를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 의해서 계속 공격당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로마서 죄가 다 은혜가 넘쳤다라는 말을 했을 때 어김없이 반격이 들어올 것을 알고, 또 로마 교회 안에도 로마에 있는 어떤 그 유대인 출신들, 크리스찬들, 그리고 그들 중에서도 여전히 율법에 매어 있는 사람들, 그들이 이 문제를 갖고 바울을 공격하고 스스로 또 넘어질 것을 알고 이 문제에 대해서 다시 한번 지적하면서, 그런데 우리가 무슨 말을 하니요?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에 거하겠느냐? 말도 안 된다. 그럴 수 없느니라. 죄에 대해 죽은 우리가 어찌 그 가운데서 살겠느냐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죠. 죄에 대해서 죽었는데 하나님이 우리를 의롭게 살게 하려고 죽어주셨는데 우리가 어떻게 죄 가운데 살아?
앞뒤 문맥을 따져봐야지. 주님이 그렇다면 왜 오셨겠어? 죄 가운데도 살아도 된다면. 그 영지주의자들의 이야기죠. 그리고 실제로 러시아에 실제로 그런 사람이 있었대요. 러시아에서 이것을 실제로 주장하면서 우리가 죄를 많이 지을수록 하나님께서 더 영광을 받으신다. 19세기, 20세기에 그 이론을 가지고 사람들을 혼동시킨 사람이 있었어요. 라스푸틴이라고. 지금도 푸틴이 좀 어렵게 하잖아요, 세상을. 그런데 그때는 라스푸틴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 잘못된 교리를 가지고 했는데 마치 바울이 이 잘못된 것을 가르치는 것처럼 유대인들이, 율법주의자들이 또 공격을 하는 거죠. 이것에 대해서 단호하게 그게 아니다. 죄에 대해서 죽은 사람이 어찌 그 가운데 더 살 수 있겠냐. 불가능하다. 죽으면 못 살잖아요. 누가 죽었어요. 그가 다음에 또 살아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없잖아요. 죄에 대해서 죽은 사람이 여전히 그 가운데 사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진짜로 의롭게 된 사람은 성화된 삶을 살고 그리고 계속 그런 삶을 살아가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물론 죄를 범할 가능성 남아있어요. 죄를 범할 가능성 남아있지만 그러나 그렇게 계속 살 수는 없어요. 그렇게 계속 머물러 있을 수는 없어요. 악인과 함께 악인의 꾀를 따르고 그 같이 주저앉아 있고 함께 산다? 그건 옛사람이죠. 옛사람은 거듭나지 못하는 사람이에요. 옛사람은요, 전적으로 죄악됩니다. 한 터럭도, 옛사람에게서는 그 한 터럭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것이 없어요. 단 한 터럭도. 오히려 하나님을 대적하죠. 자기를 높이고 자기를 주장하고 자기 고집을 꺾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 옛사람이 십자가에서 끝났어요. 새 사람은 거듭난 사람입니다. 그의 새 본성은 완전히 경건하고 의롭습니다. 왜냐하면 법정적으로 우리가 받은 생명은 완전히 의로운 생명이에요. 그리스도의 생명이잖아요. 그리스도의 생명. 우리가 태어날 때 육신적으로 부모의 생명을 갖고 태어나듯이 거듭날 때 위로부터 거듭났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받았잖아요. 그러니까 그 생명 자체는 그 사람의 생명이 태어났을 때 그 완전한 사람이잖아요. 그렇죠? 애기가 딱 보면서, 애기를 보면서 완전하지 않네. 인간이 덜 됐네. 이렇게 하지 않잖아요. 완전한 사람이잖아요. 다만 자라나야 되잖아요. 딱 우리 모습이 그래요.
우리는 완전하고 완전히 경건하고 의로운 생명을 가지고 태어납니다. 거듭나요. 다만 자라나야 되는 것이죠. 어린아이가 자라가듯이. 그러니까 성화가 없는 칭의는 불가능해요. 성화 없는 칭의를 말하는 것은 거짓입니다. 거룩한 삶이 없는 거룩한 생명도 있을 수 없습니다. 이제 다시 한번 보면 3절에 무릇 그리스도 예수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을 알지 못하냐라고 얘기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 세례를 받았어요. 그러니까 1, 2절에서 말도 안 된다. 우리가 죄에 대해 죽었는데 어떻게 그 가운데 더 살아? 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이제 증거를 내놓기 시작해요. 그 첫 번째 증거, 그리스도와 함께 우리 세례 받았잖아. 그러니까 우리는 불가능하지. 모든 참된 신자는 그리스도와 함께 세례 받았습니다. 구약에서 이스라엘이 모세와 함께 홍해를 지나간 것을, 그리고 구름 기둥 안에 있었던 것을 세례라고 표현하잖아요. 왜 이렇게 고린도전서에서 바울이 이것을 표현했을까요? 그것은 구약의 백성들이 모세에게 속하여 세례를 받은 것처럼 우리는, 성도는 예수님께 속해서 예수님과 함께 세례를 받았다. 그 얘기를 이렇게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모형적으로 비유를 해주고 있습니다. 세례는 물에 잠기잖아요. 물에 잠기는데 이것은 죽음을 상징하고 나오면 그것을 부활로 상징하는데, 그런데 이 잠긴다라고 하는 이 표현 속에 이것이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완전히 잠기는 것을 함께 포함하고 있어요. 우리가 물에 완전히 잠기듯이 그리스도께 완전히 잠긴 자가 되어야 되는 것이죠. 우리 옛사람이 끝났다. 나는 없는 것이죠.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죽었다. 그런즉 이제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없다는 것이죠. 이제는 나는 없어요. 옛사람은 없어요. 있다고 착각하면 그건 이제 거짓으로 사는 것이죠. 거짓된 삶인 것이죠. 참된 신자가 얼마든지 거짓된 삶을 살 수 있어요. 그러나 거짓된 삶에는 진짜 열매가 맺히질 않아요. 진짜 열매는 어디에 맺힙니까? 진짜 삶에만 맺혀요. 진짜 진리를 주장하고 진리를 따라 살아갈 때 거기 진짜 열매가 맺힙니다. 그리고 성도는 진짜 열매를 맺히며 살 수 있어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에서 그분과 또 연합됩니다. 5절까지 이어질 말씀 보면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다. 장사됐단 말이 뭐죠? 사람이 죽으면 바로 장사 안 지내죠. 사흘을 놔두죠. 그 중에 하나는 우리가 예를 하고 또 어떤 사별의 어떤 감정을 추스리고 그런 것도 있지만 아주 중요한 절차가 하나 있는데 뭐냐면 사흘 안에 살아날 수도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이 실제로 있거든요. 사흘 만에. 사흘 안에 살아날 수 있어요. 어떤 사람들은 죽었다가. 그러니까 사흘이 지나서 장사까지 다 지냈어. 그러면 확실히 죽었다는 것을 의미하잖아요. 우리는 죽었을 뿐만 아니라 완전히 장사 지내모가 되었어요. 완전히 끝나버렸어요. 완전히. 하늘과 땅이 다 알고 하나님도 알고 세상 다 알아. 마귀도 알아. 그런데 속일 수는 있어. 너 아직 살아있네. 뭐, 너 아직 살아있네. 다 속이는 거죠. 진짜 그럴 것 같아요. 왜? 내가 옛사람하고 똑같이 살고 있으니까. 그러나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이 사실이면 내가 그 예수님 믿는 내가 죽고 다시 산 것도 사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을 바꿀 수 없는 것처럼 내가 믿는 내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부활한 것이 사실인 것을 바꿀 수가 없어요. 변치를 않아요. 예수님이 하신 모든 것이 변할 수 없는 것처럼 예수님 믿는 나에게 이루어진 그 모든 것도 어떤 것도 변할 수가 없어요. 다만 속을 수는 있어요. 속으면 속는 것만큼 손해죠. 우리는 새 영을 받았어요. 새 마음을 받았고 그리고 새 이름을 가졌고 새 노래를 부릅니다. 새 피조물이에요. 그리고 우리는 새 사람이다 라고 주님 말씀하십니다. 6장 6절 7절에 보면 우리의 죄의 몸이 죽었다고 표현해요. 우리 죄의 몸이 죽었다. 이 나의 옛사람이 죽었다는 표현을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6장 6, 7절 함께 읽어볼까요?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이는 죽은 자가 죄에서 벗어나 의롭다 하심을 얻었음이라. 아멘. 우리 옛사람이 죽음으로 인해서 그 옛사람이 공급해주던 에너지가 죄의 몸에 공급해준 에너지가 완전 차단해버린 거죠. 할렐루야. 옛사람 끝나버렸어요. 그래서 여전히 우리가 죄의 몸을 입고 있잖아요. 여전히.
우리 영혼은 완전히 거듭났잖아요. 거듭났어요. 거듭난 우리 영혼이 아직 거듭나지 못한 우리 몸을 여전히 입고 있잖아요. 그런데 과거에는 옛사람이 우리 죄의 몸에다가 영양분을 계속 공급해주고 그래가지고 죄를 지을 수밖에 없게 되었어요. 근데 이제는 그게 아니고 더 이상 공급해줄 자가 없어요. 내가 허용하지 않으면 더 이상 이 죄의 몸에 죄의 에너지를 공급할 모든 것이 끝나버렸어요. 우리는 이것을 기억해야 돼요. 새 생명은 옛 생명의 수정판이 아니에요. 옛 생명은 완전히 끝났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주신 새 생명이고 예수님의 생명입니다. 크리스찬들이 안에 두 가지 본성이 있다. 그 표현은 사실은 성경적이 아닙니다. 두 본성이 있는 게 아닌 거예요. 성경은 너희 옛사람을 벗어버리라, 또 입으라 라고 표현하고 있는데 이것은 벗어버리라, 입으라라고 명령이 아니라 부정사입니다. 부정사로 어떻게 어떤 식으로 명령형이 아니라 이 결정적인 결과를 의미하는 부정사로 해석을 해야 돼요. 신학자인 존 머레이라고 보수 신학의 대가입니다. 이분이 이 부분에 대해서 강조를 하면서 우리는 이것을 그 한글에서 해석한 것처럼 입으라, 벗으라 라고 해석하면 안 되고 입었다, 그리고 벗었다 라고 표현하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증거가 어디냐면 골로새서 3장 9절 10절에 있어요. 골로새서 3장 9절 10절 제가 읽어드릴게요. 골로새서 3장 9절 10절 보면 어떻게 있냐면 이렇게 있습니다. 너희가 서로 거짓말을 하지 말라. 옛사람과 그 행위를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었으니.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었으니 그렇죠. 우리는 벗어버렸어. 입었어. 그렇게 나오죠. 벗어버려라. 입어라고 안 나와요. 그렇죠? 같은 바울이 이 표현을 다르게 쓰고 있는 것 같지만 사실은 어떤 의미적으로 그것을 그렇게 여기라고 하는 아주 강한 결론적인 이 표현이지 그것을 네가 벗어야 돼, 네가 입어야 돼 그렇게 말하는 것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기면 끝나는 거죠. 여기면. 죽은 줄로 여기면 끝나는 거죠.
갈라디아 5장 24절에도 우리가 십자가에 못 박혔다고 얘기하잖아요. 못 박혔다. 못 박아라고 아니잖아요. 아, 끝났구나. 못 박혔구나. 입었구나. 그러면 끝나는 것이죠. 우리 죄의 몸도 죄가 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죄에 대해 죽었고 그 결과 죄가 제거되었습니다. 성도는 죄악된 자아가 죽었지만 그날까지는 일시적인 그 우리 육신 그리고 그 타락한 성향, 그건 여전히 남아있죠. 근데 성향에 자기를 내어주면 안 됩니다. 우리가 성령과 말씀에서 멀어지면 사단의 유혹에 넘어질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는 늘 경계해야 됩니다. 로이드 존스 목사님이 그런 비유를 얘기를 했는데 두 개의 밭이 있어요. 두 개의 밭이 있는데 하나는 사단의 밭이에요. 사단의 밭. 그리고 하나는 하나님의 밭이에요. 이전에는 우리가 사단의 밭에서 사단의 종이 되어서 살고 있었어요. 죄의 종노릇하면서 살고 있어요. 그 죄가 사단이 그 사망 권세를 가지고 우리를, 죄와 사망 권세를 가지고 우리를 폭압했기 때문에, 강압했기 때문에 꼼짝할 수가 없었어요. 시킨 대로 할 수밖에 없었어요. 그런데 우리는 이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옮겨졌잖아요. 하나님의 밭으로 옮겼어요. 이제 하나님의 밭에 있어요. 이제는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하나님의 밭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자가 되었어요. 틀림없이. 그런데 우리는 때때로 옛 주인의 사단의 미혹에 자꾸 넘어지는 거죠. 그렇다고 해서 밭이 옮겨지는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십자가의 그 사건이, 나를 향하신 그 십자가의 사건이 바뀌지 않는 한은 나를 향한 하나님의 은총도 바뀔 수가 없기 때문에. 다만 내가 이렇게 헤맬 수는 있는 것이죠. 얼마든지. 그러니까 우리는 늘 깨어 있어야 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다시는 우리가 종노릇하지 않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한 번의 죽음은 죄에 대해서 단번의 죽음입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함께 살았기 때문에 우리는 다시 죽지 않습니다. 죄에 대한 죽음은 죄의 형벌에 대한 죽음이고 죄의 권세에 대한 죽음이에요.
주님이 우리 형벌을 다 지고 죽으셨어요. 그리고 우리를 향한 죄의 권세에 대해서도 죽으셨어요. 그래서 형벌도 끝이 났고 사망 권세, 우리를 향한 사망 권세 끝이 나고 그랬어요. 제가 십자가를 경험할 때 마지막 순간 죽음 앞에 섰는데, 지옥에 던져진 죽음 앞에 섰는데 얼마나 두려웠는지, 내 존재가 소멸될 것 같아. 내 존재가 지옥에 던져져서 영원히 빛이 없는 영원한 지옥에 던져져서 내가 완전히 끝장나버릴 것 같은 두려움이 있었어요. 그런데 그런 나를 주님께서 뛰어내려라 라고 말씀하시고 거듭거듭 설득하고 나를 믿어. 나를 믿어. 그래야 살아. 라고 하는 그 사랑의 메시지, 그 설득에 설득돼서, 그리고 그렇게 할 수밖에 없었기 때문에 코너에 몰려서 죄인 된 내가 죄인으로 드러나고 나니까 갈 데가 없어요. 그 내가 십자가에 주님 앞에서 그 완전히 벌거벗겨지고 그리고 완전히 죽음의 자리에서 서서 죽음의 나 자신을 진짜로 넘겨드렸을 때 나는 죽는 줄 알았더니 살아있었어요. 그리고 그 순간 십자가 가슴에 새겨졌고요. 마음의 십자가가 다가왔고, 그리고 아, 나는 구원자가 필요한 자였구나. 그제서야 마음에서 이게 아멘이 되었어요. 그래서 죄와 사망 권세에 대한 공포가, 또 형벌에 대한 두려움이, 형벌은 하나님에 대한 거잖아요. 사망 권세는 어둠의 권세에 대한 거잖아요. 이 모든 것을 십자가에서 다 주님께 끝내주신 것이죠. 이 모든 것은 단번에 죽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이 단번에 죽으신 죽음을, 이것이 바뀔 수가 없기 때문에 우리도 이것을 아멘으로 받아야 되고, 다만 우리는 매일매일 확인하면서, 이것을 매일매일 확인하면서 선포하면서 복음의 증인으로 삶을 살아야 되는 것이죠. 그리할 때 로마서 6장 10절에서 얘기하고 있는 말씀과 같이 그의 죽으심은 죄에 대해 단번에 죽으심이요 그가 살아계신 우리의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계심이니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를 여길지어다 라는 고백과 또 선포를 할 수 있습니다. 이 사실을 확고하게 붙잡고 어떤 거짓된 것들이 우리를 흔들 수 없도록, 잠시도 흔들 수 없도록 확고하게 우리 믿음의 진리로 붙잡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 드리겠습니다.